문 연 거 누구야? 너 아니지?
나 아니야.
<laughs>
뭔 소리야?
누구 왔어? 세 팀, 세 팀.
세 팀이 루인이라고?
루인은 세 팀.
이런 개거지 같은.
뻥이야. <laughs>
총 먹으면 너부터 너한테 먼저 간다.
오, 야. 뭐야?
아니 아니.
아, 진짜 한 팀 있는데?
아, 한 팀은 당연히 있지. 우리가 밟을. 근데 교회하고 이 언덕만 먹으면 좀.
야, 루인의 두 팀. 그러니까 우리 포함 세 팀. 교회, 교회 한 명 내렸다.
야, 씨발, 내 뒤에 한 명 내려갔다. 야, 어디야?
교회는 내가 노력을 해볼게.
일단은 그쪽으로 간다.
오케이.
지금 애들 어그로 떨쳐내느라 총알을 너무 많이 쐈어. 총알이 없어.
아, 그 다 총 네가 쏜 거야, 다?
어.
뭐야, 씨.
맨 처음에 바로 내 뒤랑 바로 내 앞에 두 명 떨어지길래
어?
옆에 나야. 발소리. 일단 싸우고 있어봐. 아이고, 우리 럼버잭씨 좋은 거 드셨네. 소음기 달린 뭣도 드시고.
부스스야?
미안하다. 아니, 그래도 잘 쏘면 값을 쓰는 이야. 빨리 어그로 끌어. 빨리, 빨리, 빨리. 아니, 어그로 끌어가 아니라 빨리 조, 조져. 왠지 어딘가에서 날 보고, 저기 있다!
어디?
이. 이의 사원, 신전. 어, 이름, 이름 지을 수 없는 무언가.
사냥꾼 가자.
어흥. 어, 뭐야, 씨, 어디 갔어?
여기서
일단 내가 뒤져볼게. 먹어 쳤다, 이 새끼.
튀었다고?
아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S. 어, 저기서 우리, 우리 보고 있네. 저기, 저기 두 팀, 두 명 보이지? 아예.
S? 어디?
쟤는 그냥 아예 뛰어다니는데, 지금. 우리 보라고 이, 이러는 건가?
나 왜 나무에 가려서 다 안 보여. 니 쪽으로 갈게.
갔다.
어?
갔어.
갔다고?
어.
어, 야, 저기 있다.
아이씨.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뒤, 우리 뒤에.
들어봐.
기절.
어, 나이스.
요놈! 빨리 남은 한 명 따라간다.
하나 이쪽으로 돌아왔지?
그쪽 조심해라. 이쪽쯤에 숨어있을 거야.
아, 내가 다 잡아놓은 거. 새끼야.
결국에 우승, 우승하는 것은 바로 우리.
잘했어.
어, 맞다! 야, 여기 있네.
거기 있어?
사람. 어, 여기 지붕 위에 있네, 아예.
에?
지붕 위에 있던데?
뭔 소리야?
정말 지붕, 이 지붕 위에 있었다고. 내가 봤다고. 여기 있잖아. 이 지붕 위에 진짜 있네. 잘했어.
뭐야 이게? <laughs> 진짜 지붕 위에 있네?
<laughs>
나 니가 당연히 허언증인 줄 알았지.
원래는 있다 그랬잖아! 이러고 둘 다 뒤질 줄 알았는데 이겼어.
<laughs>
심지어 얘네 엠포로 나한테 말렸어.
나도 얘도 엠포였어.
소염기 줄게, 소염기.
소음기 있어. 먹었어.
아, 그러니?
어, 뭐야 이거. <laughs>
뭔가 이번 판 상당히 싱거운데?
야, 차도 얻었어.
좋았어.
어, 뭐야. 여기 원래 또 있었나 보다, 누가. 기봉이네, 기봉이. 아무것도 없어.
아,
다 털었고.
우리 이번 판 뭔가 좋은데?
어, 여기 뭐 있네.
어, 아니다.
어, 뭔 소리야? 누구냐? 니 놈이냐? 니가 장전을 하였느냐?
아닌데?
엉덩이 맞고 싶어?
샷건 장전이면 나야.
그러니까.
아, 그럼 나야.
새끼야, 일로와.
네.
야, 덤벼. 확 그냥.
네, 네. 어? 야, 이거 에어컨 실외기 아니냐, 이거?
아니야, 가자.
네. 상당히, 어우, 따뜻해. 본체에서 따뜻한 열이 나와가지고 상당히 겨울에도 따뜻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.
<laughs> 어, 방금 누굴 본 거 같은데.
착각이거나 진짜야. 일단 그 집부터 먼저.
아닌 거 같아. 에스알 소음기가 있어.
어, 어, 에이케이가 있고 그런 거 보니까 진짜로 없는 것 같네. 또시!
또시 따시. 챗.
에?
오호, 경찰 조끼.
오. 레벨 원?
아니, 투.
오.
거실에 그냥 널려 있는데?
냠냠.
아이, 버려.
뭐, 여기는 상당히 소득이 없. 아니야. 하지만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나, 보호구를 이 레벨로 올렸어, 방금.
뭐.
큰 소득이야.
아이, 아이, 오지마, 오지마, 오지마. 집에 있자.
집에 있자고?
응. 여기 있자. 올라, 올라.
차가 이렇게 멀쩡했는데?
일로와. 어, 일부러, 일부러. 여기서 차 타는 거 보고 있으려고. <laughs> 구상도 없잖아.
어, 차 소리. 차 소리, 차 소리, 차 소리.
어디 방향?
엔이 칠십오.
어, 확인. 올라온다. 이쪽으로 온다. 저쪽 갔다. 옆에 세우. 저기 나무 있는 데로 갔어.
뭐, 못 봤어요.
야, 수류탄.
아, 살려줘.
야, 쟤 하나 왔는데?
에?
혼자 왔어, 혼자. 어, 뭐야?
오!
야, 뭐야?
깜짝이야. 어, 뭐야. 야!
사랑해.
나도. <laughs>
거기서 봐줘. 아이, 너 때문에 못 나갔잖아. 이 새끼야.
아, 서머, 아, 아, 서머. 누군가 나타나면 내가 이 콜트로 저지시킬게.
씨. 와, 정말 믿음직스럽다. 야, 우리 일 층에 사람 있는데?
들어오는 거 너, 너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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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로, 진짜로. 밖에.
그 일 층에 올라온 애들 다 쏠게.
아니, 비켜. 나 올라가게.
<laughs> 이제 일 층에 사람 없어?
아니, 아니, 진짜 있어. 밖에, 밖에 있어, 밖에.
지, 잠깐만, 진짜 발소리 나네?
그래. 문 연 거 누구야? 너 아니지?
소리. 나 아니야. <laughs> 뭔 소리야?
<laughs> 누구 왔어? 손님 맞아, 손님.
<laughs> 뭔 소리야? <laughs> 여기 사람 있어요! 여기 사람 있어요! 두 명이네?
두 명이라고?
어.
야, 하나 더 있다.
비켜봐. 야, 너 죽는다.
날 쏴? 이 녀석이?
나 안 쐈어!
아, 그래? 나이스.
오늘 샷건으로만 다 샀네.
뭐지?
네.
오, damn.
네, 네, 네.
Damn. 뭐야?
어, 뭐야, 씨발, 또 있다, 또 있다.
네가 잡아.
아, 핫플레이스야.
Damn. 자리 너무 잘 잡았잖아.
이렇게 여기 핫플레이스야, 미친, 씨.
야, 대탄 있어?
어, 어, 여기 대탄 많잖아. 아까 죽인 애한테도 있고.
대탄 없어. 어, 사배다.
내 일부러 남겨놨지롱.
나이스. 키트 먹고.
아, 오늘 다 꺼져. 오늘, 오, 사람이다. 또, 또 있네, 씨발.
조심, 조심, 조심. 어디?
그 뒷머리.
나온 것 같은데? 나왔네.
어디?
그, 우리 옆. 두 명 있어, 두 명.
이쪽?
응. 아니, 아니, 올라올 것 같아. 아까처럼 하자.
그냥 나 여기 들어와 버렸어. 기다려봐.
나 들어갈게.
내가 나갈게.
왔다, 들어왔다.
아, 자기장.
아야. 가야겠는걸?
가야돼, 가야돼. 도핑하고. 내려와, 내려와.
갑니다.
야, 너 다시아 타고 와.
아이, 태워줘.
아, 안돼, 안돼. 다시아 타고 와.
나 총 맞아.
야, 저 후진으로 가고 있어. <laughs>
아, 미친, 야, 씨발, 피가 나는 속도가. 너라도, 너라도 살아.
아,
너라도 살아야 돼. 뭐야.
아. 아니.
<laughs>
야, 사람 들어와가지고 자기장도 못 보고.